아, 오늘 또 멀리서 청주에서 가비님이 오셨어요. <laughs> 어, 오늘 또 민어탕, 그 민어 사주셔갖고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맛있게 드셔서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가비님 오늘 좀 궁금하신 거.
이 스윙이 항상 스트로크가 나름대로 좀 천천히 친다고 노력은 하는데 계속 앞스윙이 돼갖고 급하게 나가지고 이, 요 스트로크 이 스윙 자체를 좀 교정을 좀 하고 싶은데 이 앞스윙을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건가?
예, 앞스윙. 예. 앞스윙을 안 할 수 있는 방법 참 어려워요. 저번에도 이 문제였죠. 대장님한테 레슨 받으실 때.
그렇죠. 예,
그래서 대장님이 좀 뒤에서 멈췄다 가보세요, 이런 해법을 드렸는데 당구를 많이 못 치시니까 우선 당구를 많이 못 치시고 현재 건강 상태가 조금 안 좋으셔가지고 그런 부분이 신경적으로 좀 작용이 될 수 있어요.
예, 예,
집중이 안 되니까요, 당구를 치면서.
예,
그러면은 이런 공 놓고 한번 쳐볼게요. 이런 배치. 이런 비껴치기를 칠 거예요, 지금.
예,
이런 비껴치기를 칠 건데 현재 갖고 있는 앞스윙으로 치실 거면 이 공이 얇게 맞아도 끌려다녀요. 이렇게 앞에서만 이렇게 나가면 지금 보, 보세요. 이런 큐미쓰 많이 나시죠?
예, 예.
공 치시면서. 이런 큐미스가 다 뒤에서부터 이 출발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다가 앞에서만 이렇게 치는 거 보고 앞스윙이라 그러거든요. 뒤에서부터 가속이 안 되고 예비 스트로크 부분에서 백스윙 했다가 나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앞에서 빨라지는 거 보고 앞스윙이라 그러는데, 가비님은 이 앞스윙이 조금 심한 스타일이에요. 심한 스타일. 그게 우선 한번 쳐보실까요? 그렇죠. 하나, 둘. 지금도 뭔가 앞에서만 착 빨라지는 느낌이에요. 예비 스트로크 리듬 한번 가비님이 지금 갖고 계시는 현재 루틴이 어떻게 되죠? 예비 스트로크 횟수라든지 뭐 어떠한 기본적인 가비님이 편하게 쳤을 때의 루틴.
기, 두께만 맞으면은 예비 스트로크 한 번에 바로 나가는 거를 기준으로 하고 있거든요.
한 번에 바로 나가신다고요?
그러니까 예비 스트로크 한 번, 그러니까 두 번째 이제 본 스트로크.
네, 그렇죠. 한 번 하고 두 번째 샥 나가신다.
예, 예.
저는 세 번 정도 하기를 추천드려요. 세 번 정도. 하나, 둘, 셋 하는데 이 리듬을 저는 천천히 하는 거를 권장을 많이 해요. 근데 이 앞스윙이 심하고 고치기가 어렵다고 하면 저는 조금 탄력적으로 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어떤 느낌이냐면 대부분의 저희가 방송에서 이런 리듬을 권장해요. 천천히 뺐다가 하나, 둘, 셋, 이렇게 나가는 걸 권장을 하는데, 이 부분에서 뭔가 속도가 느리고 루즈해지니까 여기서 힘이 너무 빠졌다가 앞에서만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 부분이 아니라 이거를 똑같이 횟수는 지키고 어떠한 천천히 뺐다가 빨라지는 건 가는, 맞는데 이거를 조금 탄력적으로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이렇게요. 한번 쳐보실까요? 아, 한번 그냥 빈스윙 한번 해보세요. 하나, 더 빠르게요. 둘, 셋. 여기서 지금 멈추잖아요. 하나, 둘 할 때 예비 스트로크 하실 때 멈추지 말고 바로 해보세요. 그냥 하나, 둘, 셋. 그러고 바로 해. 그렇죠. 멈추지 말고 좀 시원하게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한번 그러고 쳐볼게요. 뒤에서부터 출발한다는 느낌은 갖고 계셔야 돼요. 하나, 둘. 아, 그렇죠. 이상하죠. 리듬이. 다시. 리듬이 이상하죠. 다시. 뺄 때 내가 나가야겠다라는 인지를 하셔야 돼요. 빼면서, 뺀 다음에 나가려고 그러면 멈춰지거든요. 그렇죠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한 번 더. 힘 빼서, 힘 빼서. 팔에 힘 빼시고. 하나, 둘, 셋. 한 번에. 그렇죠. 지금 꺾여오죠? 이게 뒤에서 출발한 느낌이에요. 지금 게 힘 빼서. 다시 한 번 더. 이 리듬을 뭔가 백스윙을 이용하기 어려우면 예비 스트로크에서 뭔가 내가 이렇게 힘을 이렇게 반동적으로 이렇게 실어갈 수 있는 걸 백스윙에서 자꾸 느껴야 돼요. 뒤에서 출발하는 느낌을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한 번에. 그렇죠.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좋아요, 좋아요. 지금 당점이라든지 뭔가 임팩트 힘 줘서 그런 거예요. 지금은. 힘 빼시고 당점 올리세요. 내려가면 안 되는 공이에요. 둘, 셋, 바로. 아, 지금은 앞스윙이에요. 지금은 앞스윙. 다시. 팔에 힘 빼시고 악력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. 임팩트. 바로 하나, 둘, 셋, 바로. 그렇죠. 좋아요. 얼마 뚫고 가잖아요. 지금 공이 일목적구 이기고 가죠. 이제 다시 한 번 더. 이제 회전 당점 두께를 신경 쓰실 거예요. 그 리듬에서 당점은 조금 올라가고 회전 최대한 많이 주세요. 둘, 셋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건 공에다 힘 풀면 안 돼요. 공에다 힘 툭 풀었죠. 다시 다시. 공에 힘 툭 풀면 안 돼요. 다시.
브릿지 거리가 저 계속 달라져요. 안 돼요, 안 돼. 그쵸? 항상 일정한 브릿지 거리 가져가시고. 하나, 둘, 셋. 뒤에서. 안 돼. 지금 앞스윙이에요. 이 리듬을, 앞스윙을 고치시려면요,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방법을 제일 권장을 하냐면, 뒤에서부터 나가려 그러면 늦어요. 그러니까 백스윙 빼는 순간 있죠. 이때 나갈 생각을 해야 돼요. 빼면서 내가 아, 큐 바로 나가야지 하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빼면서 나가야지. 그리고 바로 다시 보세요. 스윙을 하시면 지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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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보세요. 힘 빼시고 어, 원래 잡던 데 잡아보시고요. 그죠? 하나, 둘, 셋. 출발이에요. 여기서. 그죠? 하나, 둘, 셋. 나가야지. 이러고 출발이에요. 그죠? 그렇죠. 항상 백스윙 크기 똑같이 유지하시고. 그렇죠. 하나, 둘. 그렇죠. 아, 지금도 앞스윙이에요. 지금도 앞스윙. 방금 예 스트로크 연습 한 것도 앞스윙이에요. 한 번 더 다시. 그렇죠. 브릿지 거리를 계속 달리 하시면 안 돼요. 이만큼 잡으실 거면 지금도 좀 짧, 너무 짧아요. 이 정도만 가져가실 거예요. 이 정도. 지금 자세에서 큐 끝이 얼마나 보이는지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. 이 정도 브릿지 거리에서 천천히 하나, 둘, 셋. 지금 이상하죠? 다시 하나, 둘. 지금도 봐봐요. 지금 얘 메인 스트로크 거리가 어떻게 됐어요? 또. 그죠? 이것 때문에 자꾸 백스윙 출발 지점을 못 찾으시는 거예요. 아니에요. 더 시원하게. 하나, 둘, 셋. 나가야지. 아야야. 한 번에 찔러야지. 한 번에. 둘, 셋. 천천히 뺐다. 쭉. 그렇죠. 보내줘야 돼요. 하나, 둘, 셋. 지금도 앞스윙. 뒤에서. 다시 공 한번 치면서 해볼게요. 브릿지 거리 항상 똑같이 유지하시고. 지금도 멀죠? 그렇죠. 하나, 둘, 셋. 나가야지. 아, 앞스윙이에요. 다시. 빼면서 나갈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뺄 때, 백스윙 빼면서 내가 큐를 출발시킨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음, 브릿지 거리 항상 똑같이. 지금 또 멀죠, 갑자기. 네, 이 거리를 계속 유지시켜야 돼. 하나, 둘, 나가야지. 아예 앞스윙. 다시. <clears throat> 가비님 손가락 하나만 걸어놓고 쳐보실래요? 그냥 그래도 치는 거예요. 악력 쓰시면 안 돼요. 그렇죠. 뒤에서 출발시켰네. 대부분의 앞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부분이 있냐면요, 내가 뒤에서 출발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악력 자체를 나가면서 써요. 그러니까 뒤에서 출발은 한 것 같은데 나가면서 악력을 쓰니까 이 악력을 쓰는 구간만 빨라지는 거죠. 그러니까 앞스윙이 되는 구간들이 많은데 자꾸 악력을 사용하시면 안 돼요. 그렇죠. 팔로 빨라져야 돼. 팔로. 그렇죠. 이렇게 뚫고 가야 돼요. 나이스. 예, 뚫리잖아요, 공이. 그죠? 뒤에서부터 출발하니까 무게, 스트로크 다 실리고. 둘, 악력 쓰지 말고. 그렇죠. 됐네. 됐어. 이런 느낌이에요. 지금 뭔가 뒤에서부터 실려가는 느낌 날죠? 공도 시원시원하게 다니고.
엄지 쪽에 힘을 완전히 빼고, 엄지 쪽에 힘을 빼고 그냥 손가락에 큐를 거의 그냥 올려놓는다는 느낌으로.
좀
그래, 예.
그렇죠. 저는 그립은 뭐 해야 되는 방법이 있어요. 뭐 손바닥부터 해서 이런 파지법이 있는데 지금 앞스윙을 고치는 게 우선시니까 그거 먼저 하세요. 괜찮아요. 예, 우선은 뒤에서부터 나가는 느낌을 만드시고 그립법은 조금 나중에 하죠, 저희. 예. 하나, 둘, 힘 빼서 그냥 뒤에서부터. 그렇지, 지금 잘한 거예요. 그렇게 나가야 돼. 좋았어요, 좋았어. 어우. 가비님이 알게 모르게 큐가 나갈 때 임팩을 탁 시키려고 제가 봤을 때 악력을 좀 쓰시는 스타일이에요.
어, 그러네요.
그쵸? 근데 그 악력 때문에 앞스윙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
예.
제가 봤을 땐 뒤에서 출발은 하시는데 앞에가 더 빨라요. 그게 악력 때문이라는 거예요. 둘, 셋. 그렇죠. 지금은 브릿지 거리 때문에 그래요. 브릿지 거리 또 다르게 만지셨, 또 다르게 잡으셨어요. 그러니까 나가는 타이밍이 다르죠. 나가는 타이밍이 한 번은 이만큼 잡으셨다가 한 번은 조금 잡았다가 이러면은 뭔가 내가 뒤에서 출발하는 느낌이 항상 달라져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나이스, 나이스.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. 여기서 좀 부드럽게 치고 싶으면 예비 스트로크 이제 조금만 천천히 할 거예요. 조금만 천천히. 아까보다. 하나, 둘, 힘 빼서 뒤에서부터. 다시, 다시. 지금도 앞스윙이에요.
힘이 들어갔어요.
<laughs> 뭔가 악력으로 좀 하셨죠?
예.
그죠? 네, 눈에 보여요, 저는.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팔이 뒤에서 출발시켜야 돼. 팔이, 팔이. 팔이 뒤에서부터 끌고 가야 돼. 큐를. 뒤에서부터 던져버려야 돼. 둘, 셋. 그렇죠. 이렇게. 나이스에 나이스. 오, 너무 좋다. 근데 이거보다 이 공을 이렇게 세게 칠 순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힘 배합을 좀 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? 지금 이 스윙 크기에서 이 탄력에서 좀 불편하다. 이 스윙 뭐야 큐 스피드가 조금 빠르다라고 하면 더 작게 빼보세요. 그냥. 또 많이 뺐어. 많이 뺐어. 그래도 뒤에서 출발시켰어. 이번 건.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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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비 스트로크 때 작게 빼면 안 돼. 예비 스트로크 때 작게 빼는데 본샷 때 많이 빼면은 의미가 없어요. 예비 스트로크도 작게 빼야 돼. 본샷도. 둘, 셋. 다시 다시. 자신감 있게 한 번에 찔러줘야 돼요. 뭔가 공에서 툭 힘 배합 하시려고 툭 놓으면 안 돼요. 스윙은 똑같은 거예요. 아까랑 크기만 달라진 거예요. 하나, 둘. 그렇죠. 봐봐요. 이제 어떻게 돼? 잘 꺾여 오죠, 공이. 아까보다. 조금 느낌이 다른 거를 조금 느끼시겠어요?
예, 느낌은 느낌 느낌은 이제 제가 하는데 이 느낌대로 이게 계속 <laughs> 느낌 예, 느낌을 그래서 요 그대로 받은 대로 이 치기가 좀 힘드네요.
그 느낌 다른 부분을 알아야 돼요. 한번 왔다 갔다 하죠, 근데. 그래서 좀 어렵죠. 예. 아이, 그렇죠.
예.
당연하죠. 처음에 한 번에 잘하면, 어휴, 당구 선수 하셔야지. 둘. 그렇죠. 좋아요, 좋아. 지금 거 좋아요. 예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이제 출발한다, 뒤에서. 오, 좋아요, 좋아요. 배팅이 사네요, 이제. 우선은 천천히 가는 공까지는 어려울 수 있는데 빨리 가는 공도 뒤에서 출발을 못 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았거든요. 이 느낌을 계속 찾으셔야 돼. 하나, 둘, 셋. 뒤에서부터. 그렇죠. 지금도 조금, 조금 앞스윙이에요. 앞스윙. 그래도 앞스윙. 이건 앞스윙. 천천히 칠 때도 손가락 그냥 걸어놓고 쳐보세요. 천천히 칠 때도. 힘 빼서 악력 쓰지 마시고. 브릿지골이 또 달라졌죠. 그렇죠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지금 잘 치셨네. 부드럽게 쳐도 공 잘 뚫려오죠, 이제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오, 좋아요, 좋아. 그렇게 작게 뺐다 가는 거예요. 작게 뺐다가. 지금 공 잘 뚫려서 가네. 잠깐만. 어우. 가비님이 이런 공 많이 어려워하실 거예요.
이런 앞돌려치기 대회전 치려 그러면은 공이 좀 잘 맞을 때는 하는데 공이 많이 끌려서 다니시죠. 짧게 오고.
예.
그죠? 이게 앞스윙 때문에 그래요. 앞스윙 때문에. 천천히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노란 공으로 치세요. 여기 점에 놓을 거예요. 수구는 항상, 항상 점에. 공은 같은 위치에 놓고 쳐야 연습이 잘 돼요. 힘 빼고 악력 쓰면 안 돼요. 악력 안 써도 다 굴러가요. 공. 둘, 셋, 다시.
탁 때리는 느낌에 대한, 예.
그쵸? 탁 때렸죠 지금은. 그쵸? 팔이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야 돼요. 끝까지. 힘 빼서. 뒤에서부터 출발한 걸 어느 지점에서 멈출라 그러면 안 돼요. 그렇죠. 지금 잘 치는 거예요 이게. 지금 잘 치시는 거예요 이게. 한 번 더 다시. 당점 잘 올리시고. 공을 밀려 그러면 안 돼요. 임팩 때 공을 밀려 그러지 마시고 큐가 여기까지 그냥 가는 거예요. 힘 빼서 악력 쓰지 말고요. 여기까지 가시면은 자동으로 임팩이 걸려요. 그렇죠. 지금도 뒤에서 출발해서 지금처럼 임팩 하셔야 돼요. 컨트롤 하셔야 돼요. 뒤에서부터 출발해서 그렇죠. 지금처럼 가시는 게 맞아요. 여기서 얇으면 돼요. 이제 조금 얇게 잡으시고 브릿지 또 멀어졌죠. 그렇죠. 하나, 둘, 셋. 그냥 가는 거예요. 다시. 괜찮아요, 괜찮아. 일 대일 딱 맞았어요 지금. 거기까지 지금 팔 위치 들어간 데까지 그냥 빨라지면 돼요. 뒤에서부터 해서. 파... 다시 다시. 당구 치실 때 지금 보세요. 잠깐만요. 어드레스 한 번도 안 풀었죠. 다리를 안 풀었죠. 다리를 안 풀면 두께가 맞을 수가 없어요. 그쵸? 일어나서 그냥 꼼꼼하게 쳐, 치셔도 돼요. 뭐 계속 친다고 해서 몸에 남는 게 아니니까 다리 풀고 두께 다시 재시고, 그쵸?
네.
항상 버릇을 들여야 돼요. 공 연습하실 때. 리듬 맞추셔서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봐봐. 이제 뚫리잖아요. 나이스, 나이스. 두께는 다리로 몸이 움직여야 두께가 바뀌는 거예요. 뭔가 이렇게 시선으로 이렇게 움직이려 그러시면 안 돼요. 공 잘 뚫렸죠? 어, 이런 느낌을 계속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. 그죠? 이게 뒤에서 잘 뚫려가는 거예요.
예.
이게 뒤에서 출발이 되는 거예요. 이 느낌이.
당점 올리시고 힘 빼서 악력 쓰시면 안 돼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이제 잘 되시네. 아, 두께 느낌도 찾으셨네. 남잖아요. 회전 주고 쳐야겠네 이제. 저는 이것만 조금 연습 많이 하셔도 당구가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의 부분적인 것만 연습 많이 하셔도 당구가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. 또 혹시 다른 거 물어보실 거 있으세요? 공 배치 중에?
공 배치는 솔직히 아직 스트로크가 온전치가 않으니까, 예.
아, 아직 기본기 쪽에서 궁금한 게 많으시니까.
스트로크가 온전치가 않으니까 이 스트로크에만 신경을 많이 써갖고 아직 공 배치에 대해서는 그 지금 배치보다는 내 기본적인 이 스트로크가 완전해져야만이 그, 그 완전해진 스트로크에서 이제 공, 공 배치를 내가 맞는 뒤에 찾아야 되는데, 아, 아직 예, 내 맞는 스트로크가 안 나오는데 공 배치를 그래서 <laughs> 설명받을 수는 없잖아요.
아, 예. 예, 그쵸, 그쵸. 아, 나 먼저 기준이 돼야 되는데 기준이 안 만들어졌으니 지금 이런 느낌은 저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예, 예, 예,
공도 뒤에서 출발 잘 되고, 그러니까 뒤에서 출발이 잘 되니까 일목적구도 잘 뚫려 다니죠.
음,
아까 앞돌려치기나 비껴치기 모양 보면은.
예.
그쵸.
이게 몸이 긴장을 안 하고 할 때는 큐가 힘이 안- 손에 힘이 안 들어가고 그냥 수, 수- 잘 나간 그런 날은 에버가 일, 일, 일 정도 그렇게 나오는데 이제 조금 몸 피곤하고 뭔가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은 어김없이 팔이나 손에 힘이 들어가거든요.
이거를 예, 예. 오우, 예, 예. 그렇죠. 아무래도.
예, 팔이나 손에 힘이 들어가니 그런 날은 뭐 에버 뭐 영 점 일까지 막 떨어지기도 하고.
근데 그런 부분은 저, 저도 똑같아요.
예.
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도 제가 몸이 힘들고 막 정신적으로 좀 스트레스를 받고 하다 보면은 저도 제 리듬이 안 나와요. 그 대신에 지금처럼 이걸 극복을 하려면 내가 어떻게 치고 있는지 알고 있는 게 중요해요.
예. 예.
게임 중에 내가 좀 체력적으로 힘들고 정신적으로 뭐 당구가 안 맞아서 스트레스를 받아도 내가 머릿속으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야만 돌아갈 수 있는데 그걸 모르고 감각적으로만 치면 그 게임은 무너져 버려요. 내가 연습을 다시 해야 돼. 감을 찾으면서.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아, 나는 어, 악력을 쓰면은 앞스윙이 되는구나 라든지 뭐 리듬 자체를 어, 이렇게 조금 탄력적이게 가져가야겠다든지 뭐 이런 부분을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. 그런 이론을 알고 계셔야지 내가 조금 게임 치다가 안 좋게 풀리는 경우에서 빨리 컨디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.